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일 년부터 개발자의 길을 걷고 있는 십구 년차 개발자이자 주식회사 엘핀에서 기술 개발을 총괄하고 있는 김동수라고 합니다. 사명인 엘핀은 location fintech의 줄임말로 이동통신기지국을 이용한 다양한 위치인증 서비스를 기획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동통신기지국뿐만 아니라 와이파이나 비콘 등을 결합하여 더욱 세밀화되고 생체 인증 및 상호 인증으로 더욱 보안성이 높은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었던 개인정보 대량 유출 사건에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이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더욱 새로운 인증 솔루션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더욱 편리하고 더욱 안전한 솔루션이 뭘지에 대해 고민하다가 엘핀의 독자적인 위치 기반 솔루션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공유경제, 금융 등 인증이 필요한 모든 산업군의 모든 기업이 엘핀의 타겟입니다. 현재 상용화가 된 서비스를 소개하자면 이동통신기지국과 와이파이 정보만을 이용하여 학생 및 직원들의 출결을 관리하는 아임히어 서비스가 있습니다. 지문인식기 등 별도의 고가 장비 설치가 필요 없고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효율적이고 간편한 점 덕분에 시장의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금융사 쪽으로도 찾아가는 사무실, 무빙 브랜치를 위한 서비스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지점을 직접 방문하거나 비대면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려운 고령자 등 금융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위치 정보를 활용하여 편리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복잡하고 불편한 인증 서비스가 아니라 고객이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편리하며 어떤 인증 수단보다 안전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국내 시장에서 좋은 결과를 거둔 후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고 인정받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서 위치 기반 인증을 기반으로 생체 인증 및 상호 인증을 결합한 복합 인증 서비스를 개발하여 더욱 솔루션의 범용성을 확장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안성 측면에서는 기존의 와이파이 또는 지피에스만을 이용하는 방식과 달리 엘핀의 솔루션은 이동통신기지국을 베이스로 하여 해킹 및 위변조가 어려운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정보 및 자체 앱을 활용하여 추가 인증 수단으로 도입 시에 저비용으로 도입이 가능하고 고객 편의성 또한 월등히 향상시킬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엘핀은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아직 부족하다고 자책하고 실망하기보다는 구성원 모두 비어있는 만큼 더 많이 채우고 발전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엘핀의 도전을 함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